오늘은 제 생일이고요. 언니가 데려와서 호캉스를 하러 갑니다.
좋아요. 아기 생일 축하해.
<laughs> 우리 오늘 바빠. 할 게 많아.
진짜 많아.
수영장 갔다가 놀고 씻고 준비하고 밥 먹고 사진 찍고 올라와서 또 먹고 자면 돼.
씻고 준비하고가 진짜 웃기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웃겨. <laughs> 진짜 어떡해.
우리 씻고 준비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호캉스를 너무 가고 싶기 때문에 오늘 제대로 즐겨야겠어.
박스.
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키면 돼요. 비마트가 굉장히 잘 나왔어.
카드를 받았고요. 금방 오네.
벌써 도착.
<laughs> 그니까 왜 이렇게 다 빨라?
순간이동한 거 아니야?
여기다. 아이스링크 view라고 하셨어.
완전 아이스링크 view네.
그치?
따뜻하다. 저 밤 되면 예쁘잖아.
맞아.
반짝반짝.
밤이 예쁘지. 이 아이가 베드로 변할 것이고.
슬리퍼 어딨어? 슬리퍼 신고. 음.
음.
금강산도 식후경.
음. 맛있어.
먹어야 수영을 해.
음.
진짜 맞아.
이렇게 생일이라고 한과를 주셨고요.
김규흔?
저는 기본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나 발이 포인트인데.
음!
맛있어?
음, 약과야.
너무 맛있다.
음. 음.
Since nineteen eighty.
그럼 이제 수영을 해보러 갈까요?
음!
저는 이렇게 수영복을 갈아입고,
빌려줘, 저리
저희는 찐 수영하러 갑니다.
아, 여기 어차피 그 수영모를 써야 되거든요.
언니 물안경 챙겼지?
그래서 정말 수영을 해야 돼.
물안경 챙겼지?
다들 내가 눈 떠줄게.
수영 입장.
민서 들어가.
어, 수영장 냄새.
어, 수영장 냄새.
이거를 여기다.
아니, 나 머리에 이거 다
앞에 잡아줘.
머리가 젖은.
그게 고무인 이유가 있었네.
그니까.
응?
졸려? 제 하품하는데.
저희는 이렇게 재정비 완료.
아까 수영장에서의 저희를 잊어주세요.
아, 잊어주시고요. <laughs> 지금 밑에도 이렇게 다 불이 켜졌고요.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저희는 화장실 간다 하고 저는 인공눈물 가지러 간다 하고 몰라.
근데 저는 화장실에 지금 그럼 이십 분째 간 여성이.
똥을 싼 사람이 됐어요. <laughs> 혀를 붙여주려고 합니다.
깜짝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왜 이렇게 어두워? 아마 민서는 다 알 거예요.
그치만 이렇게 노력했다는 거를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응, 응, 응. 응, 응. 왜냐면 이걸 그냥 걔가 들고 왔거든요.
응, 응.
선물.
그치만 저게 뭔진 모를 거 아니야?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혹시 뭔지 모르지? 알 수도 있어, 사실. 아니, 민서가 보면 안 돼.
비밀이에요.
네.
민서 혼자 있어요.
여기서 해서 가야겠어요.
내가 들게.
너 유튜브도 찍어줘야 되는 진짜 너무 힘든 작업이다.
<laughs> 꽃과 함께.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밤, 너무 예쁜데? 이건 진짜 뭐지?
사랑하는 배민.
자, 이 사람들이.
선물!
어? 이게 선물이었어?
어. <laughs> 몰랐지, 선물인 거.
전혀 몰랐어.
있을 것 같아.
봐봐, 뭔지. <laughs> 어떤데?
야, 나 근데 이거 샀어, 이미.
환불해.
아, 내가 너무 급했다, 야.
망했다.
아니야, 그래, 고마워.
축하해.
하지만 내 선물 이거인지 몰라.
<laughs> 고마워해.
이거겠다. 고마워, 얘들아. 잘 신을게. 연우와 커플 신발.
야르. 운동이라니.
어, 친구의 자질.
짠.
먹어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아, 맛있죠?
맛있죠? 응.
진짜 다나 말대로 음원 핀 것 같아.
응. 진짜. 응.
맛있어.
좋다.
너희 생일 소원 빌 때 무슨 소원 빌어?
나?
직접적으로 얘기해주지 않아도 돼.
근데 나 항상 똑같은 것 같아. 딱히 특별한 건 없어.
그래?
응. 뭔데? 나? 그냥 이대로만 살게 해달라.
아, 진짜?
응.
이대로가 뭔데?
그냥 큰 이슈 없이 지금처럼만.
뭐 없이?
그냥 그때그때 다른 것 같은데?
아, 진짜?
음. 그냥 그때 제일 원하는 걸 얘기해.
그냥 뭔가 항상 막상 소원을 딱 빌려고 하면 아무 생각이 안 나.
응.
나는. 그래서 그냥 거의 눈만 감고 있다가 본 적도 많아.
국룰이긴 해.
응.
이거 가져가. 안에 토마토 있어.
고마워, 고마워.
는 밥을 다 먹었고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올라가서 이 차전을 와인이랑 마실 겁니다. 지금 한바탕 사진 찍고 엽떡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엽떡을 가지러 갑니다. 지금 바지로 갈아입었어.
네, 네. 이 내 구두 소리 담아줄래?
결국 엔딩은 엽떡. 이렇게 뷰가 너무 좋다.
그냥 웃겨서 찍는 거임.
그래 보이긴 해.
농락당하는 기분이긴 해.
생일 축하합니다.
짠!
음!
맛있다.
필요하면 여기다 해.
응.
맛있나요?
맛있어.
근데 우리가 엽떡을 벗어날 수 없는 이유가 우리 뭐 닭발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족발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치킨은 그렇다고 엄청 좋아하지도 않고
그렇지. 그런 정말 술한 야식의 느낌의 그런 걸 안 좋아해.
어, 오돌뼈 막 이런 게 안 좋아해.
우리 떡볶이야.
그러게, 너희 진짜 항상 떡볶이다, 근데.
응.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딸기 케이크예요. 음, 크림이 너무 녹았어.
먹었어?
음. 여기 케이크 별로 안 달고 맛있어. 당연하지. 어떤 요리를 내가 먹지?
대명이도 먹는 것 같은데.
굿모닝입니다. 어, 배고파.
Good morning.
빵! 뭐가 있을까? 오, 정말 미니미해. 잘 알겠습니다. 신발을 신고 가야 하기 때문에 밭 가는 패션. 진짜 개웃겨. 네, 따뜻해. 어, 역시 낮에 예쁘다. 야무지게 late 체크인을 해주셔가지고 느긋하게 갑니다.